일. 헤이리 예술마을. 파주의 대표적인 문화예술 공간. 다양한 갤러리, 카페, 공방들이 있어 예술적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어요. 자연과 예술이 어우러지는 이곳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. 이. 임진각 평화누리공원. 한반도의 평화를 기원하는 명소 임진각. 넓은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고 디엠지도 바라보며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전쟁의 아픔을 되새기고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을 수 있는 곳이에요. 삼. 파주 프로방스 마을. 이곳은 마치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온 것 같은 느낌. 아기자기한 건물들과 다양한 레스토랑, 카페들이 있어 여행 중 여유를 느끼기 좋은 곳입니다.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도 찍고 맛있는 음식을 즐겨보세요. 영상 끝. 파주에서의 특별한 여행 지금 바로 떠나보세요.